날씨가 쌀쌀한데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이 귀한 일은 이 어려움을 참고 견딤으로써 문재인을 바로 저 청와대로부터 끌어냄으로써 꼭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또 울부짖어서 꼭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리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청와대 앞 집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노영민 비서실장, 얘 청와대에서 책발, 저 옛날에 국회에서 책발 다 걸려가지고 한참 고생하는데 어떻게 중국 대사로 갔다가 와서 청와대 비서실장을 하고 있는데 국회의원이 국정감사장에서 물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돼가지고서 잘한 것이 뭔가 한번 얘기해보라 그러니까 잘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뭘 얘기했느냐? 남북관계를 잘해서 이 평화가 정착된 것이 가장 잘한 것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맞는 말인가요? 아니지요. 우리 머리 위에 핵을 살게 만들어 놓고 북한에서 미사일 쏘고 별놈의 짓을 다 해도 무슨 얘기? 삶은 소대리 같으라고 욕해도 아무 대답도 못하는 이런 평화가 평화입니까? 아니지요. 가장 잘못한 것 하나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왜 못했겠습니까? 다 잘못했지요, 다. 그러니까 그건 너무 말해서 그 대답 보면 아마 어, 노영민이가 저 늙어 죽을 때까지 해도 아마 모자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잘한 거하고 잘못하는 것은 초등학교 삼 학년만 되면 뭐 자기가 수학을 좀 잘한다, 저 산수를 좀 잘한다, 미술은 잘 못한다, 이런 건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아이, 그가 얼마인지 저런 놈들이 저기 앉았으니까 말이죠. 하는 일이 맨날 엉터리 같은 일만 합니다. 쟤들 너무 엉터리 같은 놈들만 저기 있는데 빨리 문재인이가 내려오고 청와대 애들 빨리 나오는 것이, 문재인이가 하루 더 청와대에 있으면은 우리 십 년이 대한민국이 후퇴하기 때문에 빨리 나와야 된다. 한번 구호해 주겠습니다. 문재인은 하야라! 하야라! 하야라!
문재인이 그 구일구 군사합의로서 우리나라 안보를 완전히 흐트렀는데 마지막으로 또 그것도 모자라서 지소미아를 파기해가지고 이게 대한민국이 완전히 이제 완전히 골로 가게 만들어 놓으려고 그래요. 지소미아 파기가 되면은 한미 관계가 나빠져가지고 주한미군 철수하게 되고 한미동맹 깨지게 되고 그러면은 미군 철수하는 날이 한미동맹 깨지는 날이 우리나라가 중국에 속국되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말이죠. 이거 공산국가를 만들려고 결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 걱정 없는 것 같습니다. 지소미아 파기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을 중국의 종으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통일신라 이후에 천오백 년간 중국의 침략에 위협에 여러 가지 괴롭힘에 정말로 고생하며 살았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에 칠십 년 만에 세계에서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 됐고 이만큼 민주화됐고 잘 살게 됐는데 오늘 문재인이가 여기 와서 정말 우리 괴롭지 않습니까? 문재인 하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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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이 경제를 뭐 탈원전, 소주성, 최저임금, 오십이 시간 근무 이런 거라서 경제를 완전히 파탄내가지고서 뭐를 평준화하려고 그래요? 가난을 평준화합니다. 가난을 평준화해가지고서 우리 모두 못 살게 만들어 놓고 무슨 국가? 공산주의 국가 만들려고 합니다. 안 되지요? 이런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하루 더 있으면은 우리 십 년이 후퇴합니다. 대한민국이. 따라서 문재인은 빨리 청와대로부터 나와야 됩니다. 저 문제 저 여리고성, 소주성, 그 위에 있는 적폐청산, 저놈들 빨리 안 나오면 그 적폐청산에 깔려 죽는다고 그랬지요? 살려면 빨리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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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조금 더 힘내서 내일 완전히 광화문 광장에서 우리 모두가 간절히 기도하고 또 외치고 울부짖어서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는 이 애국 성도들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공산주의로 가는 것으로부터 막고 세계 속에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힘을 합쳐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밤을 새면서 철야하신 여성 두 분, 남성 한 분 발언하실 분 계시면 삼 분 발언으로 저희들이 발언을 발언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 이 청와대 앞에서 십일월 십일 여야 오 당 대표, 여야 오 당 대표의 만찬이 문재인이 주재로 있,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년 만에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이후에, 어, 문재인이 취임하던 그해 이후에 이 년 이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여야 오 당 대표 만찬인데, 이 자리에는 이해찬 민주당 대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 심상정 정의당 대표, 민주평화당 정동영 대표, 이렇게 오 당 대표가 다 온다고 하는데, 황교안 대표도 십일월 십일 일요일 이번 우리들이 여기에서 내일 집회를 하고 모레 우리가 이곳에서 열한 시 예배 본 다음에 저녁에 만찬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 황교안 대표도 참여할 것으로 보는데 저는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지금 아니 이렇게 지금 전광훈 목사님과 이 수백만이 지금까지 백오십일 일 동안 이곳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데, 문재인이 우리한테 뭐 만찬은 고사하고 여기 지나가면서 얼굴이라도 한 비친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제일 야당의 대표라면 마땅히, 아니 여기 전광훈 목사부터 만나세요. 백오십일 일간이나 여기 땅바닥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전광훈 목사를 만나기 전에 나는 그 안에 들어가서 밥을 먹을 수 없어. 이렇게 해야 정상 아닙니까? 아, 저는 상식적으로요, 정치를 떠나서 상식적으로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일월 십일 여야 오 당 대표 만찬은 하는 것은 문재인이가 자유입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절대로 참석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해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 이 앞에 이 성도들과 또 이 스님들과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이곳에서 백오십일 일간이나 하루에 두 번씩 기자회견을 하고 기도를 하고 집회를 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물 한 잔 마시지 않으면서 이렇게 만찬에 초대한다는데 거기에 덜렁 가서 밥이 넘어가느냐 이겁니다. 저 같으면 냉면도 안 넘어가겠어요. 참 유감입니다. 제가 자유한국당 소속이지만 매우 유감입니다. 문재인이가 주사파 빨갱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앞에서 지금 백오십 일간이나 이렇게 밥을 쉬어가면서 여기에 잠을 자면서 하고 있는데 말 한마디 안 하는데 거기 가서 밥을 먹고 있어요? 제가 딴 말씀 드릴 거 있지만 모두 생략하고, 자, 우리 승리하리라를 외치면서 우리는 끝까지 문재인이 물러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힘차게 외칩시다. 우리는 승리하리라.
신청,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삼십육 일째 이 부 집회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잠시 후 일곱 시 반부터 삼 부 집회가 시작되겠습니다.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이곳 집회는 오전 열한 시, 오후 네 시, 오후 일곱 시 반 이렇게 하루 세 번 집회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간대에 나오시면 언제든지 이 집회에 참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참석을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어, 내일 이승만 광장인 광화문 광장에서 열두 시부터 대집회가 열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주변에 있는 애국 동지, 애국 국민들 모든 분들과 함께 어, 광화문 광장으로 나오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애국 집회에 모이기에 힘씁시다. 그리고 외칩시다. 반드시, 그리하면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하나로, 지금은 하나로 뭉쳐야 할 때입니다. 삼삼, 사분 오열 분열되면 결코 우리 우파 국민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사파 일당들에게 도움이 될 뿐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우리 우파 집회에 많은 참석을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일곱 시 반 삼 부 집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